안녕하세요. 정관중학교 2학년 학생 여러분. 오늘 이 시간에는 전 시간에 민화 채색화에 대해서 배워봤었는데 우리가 수행평가와 연계가 되는 민화 소묘 들어가기에 앞서서 민화에 대한 설명과 추가적인 설명과 함께 민화의 제작 과정에 대해서 배워보는 시간을 조금 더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수업에 앞서서 선생님이 하는 말이지만 본 영상물은 교육적인 목적으로 제작된 것이므로 무단 복제나 배포를 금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학습 목표는 두 가지인데요. 하나는 민화 소묘의 제작 과정을 계획을 통해서 한국 전통미를 느낄 수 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웹 검색을 통해서 스스로 표현하고자 하는 민화 소묘의 소재를 선정할 수 있다입니다. 학습 내용은요, 세 가지를 우리가 크게 단락을 보면 되겠는데, 먼저 민화란 무엇인가에 대해서 전 시간에 구체적으로 배웠지만 한 번 더 복습하면서 민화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확인을 하도록 하고요. 그리고 제작 순서 및 제작 방법에 대해서, 마지막으로는 민화 소재를 검색하는 방법에 대해서 배워보겠습니다. 자, 전 시간에 우리가 민화의 뜻에 대해서 모두 배웠었는데요. 한 번 더 복습하는 의미에서 보자면요. 조선시대에 실생활의 필요에 의해서 그려진 거의 모든 그림을 민화에 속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민화는 과거에 실용적인, 즉 생활 공간의 장식이나 민속적인 관습에 의해서 또는 필요에 의해서 목적을 가지고 제작된 그림입니다. 유명한 이름 있는 화가가 아닌 이름이 없는 무명의 화가들에 의해서 그려졌던 대중적인 실용화고요. 장식적이면서 여러 개를 함께 그리는 복합적이면서 그리고 실용적이면서도 어떤 의미를 함축하고 있는 상징을 하고 있는 바가 또 있는 것이 민화의 특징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그러한 민화의 상징성에 대해서 조금 더 이야기를 재미삼아 해보자면요. 민화는 대상을 그릴 때 그냥 뭐 예뻐서 또는 뭐 보여서 그냥 그리는 것이 아니라 그 대상이 소재가 상징하는 바를 가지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지금 선생님이 몇 가지만 표로 지금 나타내어 놨는데요. 학 같은 경우에는 장수를 상징하는데 오래 살기를 기원하는 의미로도 쓰이지만은 또 하나 학이 사실 우리나라 조선시대에 문과를 상징하는 상징 그 이미지거든요. 그래서 입신 출세를, 입신양명을 또 상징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어떤 대상이 한 가지만을 상징하는 게 아니라 여러 가지 그 상황에 따라서는 복합적인 상징도 가능하다는 거 알 수 있고요. 노란 참새 같은 경우에는 기쁨 또는 기쁜 소식을 상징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물고기는 나중에 그 우리 친구들 작품을 조금 더 살펴보면 거기서도 설명을 하겠지만 물고기 같은 경우에는 풍요와 다산, 그러니까 자식을 많이 낳아서 가족이 화목하고 번창하라는 의미를 상징하기도 하지만 이 물고기가 어디에 소재로 쓰였는가에 따라서 또 조금씩 해석이 달라집니다. 예를 들어서 물고기가 여러 마리 놀고 있는 것은 그냥 일반적인 가정의 평화와 다산을 상징하지만 뭐 물고기 두 마리가 그 연꽃을 그 바라보면서 물 위로 떠오르려고 한다. 이런 그림 같은 경우에는 입신양명이나 출세, 과거의 급제를 응원하는 메시지를 가지기도 합니다. 그래서 물고기가 그냥 그려져 있느냐 아니면 어떤 배경에 뭐 그 연밥이나 연꽃을 바라보면서 물 위를 향하고 있느냐, 이거에 따라서 또 의미는 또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부채 같은 경우에는요, 번영이나 상징을 또는 번영이나 성장을 상징하기도 하고요. 책은 학문이나 학덕, 공부할 때 우리가 학문을 수양하고 닦을 때 가져야 되는 마음가짐을 상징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 책 같은 경우에는요, 책만 한 권 달랑 그려놓는 경우는 거의 없죠. 그래서 이 책은 책걸이도라고 해서 문방구와 함께 우리가 공부를 할 때 쓰이는 모든 기물들을 책과 함께 그려놓는 그런 책걸이도를 많이 보게 되는데요. 이 책걸이도 자체가 어디에 놓이는가 하니 공부하는 선비들의 방에, 공부하는 학자들의 방에 많이 장식되었습니다. 그래서 공부하는 학생들의 방에 놓을 때는 부모님이 공부 좀 열심히 해라 또는 이 방의 면학 분위기를 좀 조성해야 되겠다 할 때 많이 걸어놨던 그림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옛날 부모님들도 공부를 열심히 하기를 바라는 마음은 지금이랑 거의 같죠. 그래서 대놓고 공부 많이 해 라는 말보다는 책걸이도나 책이 그려져 있는 그림을 선물함으로써 공부를 열심히 해라, 응원하고 있다 이런 메시지를 전달하기도 한 거죠. 그리고 모란 같은 경우에는요, 모란 자체가 굉장히
수업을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간만에 종소리를 듣게 되죠.
下课，辛苦了。
자, 모란 같은 경우에는요, 굉장히 풍성한 꽃입니다. 그래서 아녀자의 방에 장식하는 의미로 많이 걸어놨었는데 부귀나 영화를 상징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금붕어는요, 물고기랑은 조금 다릅니다. 금붕어는 부귀영화를 또는 금은보화를 상징하는 대상으로 쓰였던 것이고요. 그 다음에 조롱박 같은 경우에는 조롱박이 뭐지 하는 친구들도 간혹 있을 것 같은데 요즘은 민속촌에나 가야지 볼 수가 있죠. 박을 반으로 쪼개가지고 옛날에는 그 박에다가 바가지로 물을 떠마시고 했었는데 이 조롱박이 민화의 소재에서는 친구를 상징한다고 합니다. 그리고요, 새우 같은 경우에는 새우가 어떻게 생겼죠? 등이 이렇게 휘어 있죠. 그래서 이 휘어 있는 모양이 늙은 노부부의 모습과 닮았다 해서 굉장히 오랜 시간을 함께한 노부부의 그 금수를 상징하면서 해로를 의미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의리 있게 평생 의지하면서 함께 그 삶을 살아가는 노부부를 상징하는 그 의미로 새우를 사용했다고 하죠. 그리고 이거는 의외인데 밤 있죠. 가을에 수확해서 우리가 먹게 되는 이 밤이요, 효도를 상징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밤이 왜 효도를 상징하는가 하니 새순이 나면 클 때까지 양분을 보충하기 때문에 부모님과 같은 역할을 한다고 해서 이 밤이 효를 상징한다고 합니다. 우리 친구들이 도덕 시간이나 다른 시간에 아마 조선시대에 대해서 배우면서 조선이 유교 국가라는 거 배웠을 겁니다. 유교의 8가지 덕목인 효제, 충신, 예의, 염치 중에 가장 중요한 덕목이 바로 이 효죠. 그래서 효를 상징하는 것들이 의외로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밤뿐만 아니라 귤도 배가 고프지만 자신이 먹지 않고 부모님을 봉양한 일화를 들어서 효심을 상징하는 예이기도 하고요. 그 외에도 효를 상징하는 예가 굉장히 다양하게 있습니다. 뭐 죽순 같은 경우에도요. 죽순이 뭐냐면 대나무가 새순으로 자라나는, 봄에 새순으로 자라나는 것을 죽순이라고 하는데 이 죽순은 그 추운 겨울에 눈물로써 죽순을 고하러 병든 노모를 봉양한 일화를 가지고 죽순이 효를 또 상징하기도 하고요. 또한 잉어 또한 추운 겨울에 두꺼운 얼음을 깨고 잉어를 잡아서 병든 어머니, 병든 노모를 봉양한 일화를 들어서 잉어 그림이 또 효도 상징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민화는요, 소재의 분류에 따라서 소재가 상징하는 바가 다 따로 있다는 거 재미삼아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 우리가 민화 소묘를 하게 되면 민화 소묘를 도대체 어떻게 해야 되나 하는 고민을 많이 하고 있을 건데요. 이렇습니다. 먼저 참고 작품을 선생님이 잠시 맛보기로 보여주는 이유는 우리 친구들이 시각적인 예술인 만큼 그림을 먼저 봐야 이해를 하기가 쉽기 때문에 보여주는데요. 소재가 민화일 뿐 표현 방법은 소묘로 표현이 되는 겁니다. 저 앞전에 우리 선배들이 했던 작품 두 개를 지금 올려놨는데요. 똑같은 참새를 그렸음에도 그 참새가 어떻게 그 화면에 구성되어 있느냐에 따라서 또 다른 느낌을 가질 수가 있는 거죠. 자, 이 작품 같은 경우에는요, 용을 그린 거죠. 그래서 용 그림에 있어서도 소재는 민화를 가지고 있지만은 표현 방법은 역시 우리 그 연필 데생으로 표현을 하고 있다는 거 이렇게 보여주고요. 그리고 작품 사이즈가 크지 않습니다. 우리가 보통 엽서 크기라고 하는데 A4 용지의 절반 사이즈밖에 화지가 되지 않기 때문에 작품을 그릴 때 이렇게 그 풀로 구성해서 풀화면으로 만들어도 사실은 그림을 대상을 그려보면 그렇게 많은 시간이 소요되지는 않을 겁니다. 그래서 민화소묘 이렇게 작품이 되는구나 한번 확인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민화소묘의 제작 과정을 먼저 숙지를 하는 게 좋은데요. 이유는 우리가 등교 개학을 하더라도 아마 거리두기를 위해서 미술실에서 수업이 진행되기 힘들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개별로 앉아서 표현을 할 때 제작 과정을 미리 한번 생각하고 숙지하고 수업을 하는 것과 거기서 뭐 또 설명을 해서 들어가는 것은 조금 시간적인 차이가 있기 때문에 설명을 먼저 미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오늘 우리가 반드시 해야 되는 게 소재를 선정하는 겁니다. 내가 어떤 그림을 선택해야 훨씬 더 효과적으로 재미있게 그릴 수 있을 것인가, 이 소재를 먼저 선정하는 게 중요하고요. 두 번째는 화면의 중심선 긋기라고 해서 화면 면분할을 합니다. 물론 자는 사용하지 않습니다. 1학년 때 선생님이 연필로 화면 면분할을 하는 방법을 가르쳤었는데 1학년 때 또 각각 또 선생님이 달랐기 때문에 선생님 저는 1학년 때 이거 못 들었어요 또는 들었지만 기억이 안 나요 하는 친구들을 위해서 물론 개학 수업을 하게 되면 선생님이 다시 한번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소재의 전체적인 윤곽선을 스케치하는 겁니다. 이게 중요한데요. 먼저 호랑이를 한 마리를 그리는 데 있어서도 호랑이 눈만 그릴 것이냐 아니면 호랑이의 몸통의 전체적인 윤곽선을 먼저 그릴 것이냐에 따라서 달라집니다.
눈을 열심히 그렸는데 위치가 틀렸어요. 그러면 다 지워야 되는 거죠. 그래서 반드시 소재를 선택해서 그림을 그릴 때는 전체적인 윤곽선을 먼저 스케치합니다. 화면에 면분할을 하는 이유 또한 이 윤곽선 스케치를 위해서 하는 겁니다. 그리고 네 번째, 세부적인 형태를 아주 그리게 되고요. 그리고 다섯 번째, 정교한 묘사와 명암 표현이 이루어지게 되는 겁니다. 그런 다음에 마지막 마무리 및 정리를 하게 되는데요. 이때 하게 되는 연필 선의 표현 그 톤이라든지 선의 그 방법에 대해서는 등교 개학 후에 선생님이 조금 더 상세 설명을 수업 시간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 친구들이 잘 하고 있지만 혹시나 몰라서 한 번 더 설명을 합니다. 민화 소재 찾는 방법입니다. 먼저 민화 소재를 찾을 때는요, 물론 도서관에서 책을 대출해서 뭐 보는 것도 괜찮지만 지금 현재 도서관에 뭐 갈 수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웹 검색을 통해서 민화 소재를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네땡땡이나 구땡, 다땡 등의 웹창을 열어서 민화 또는 민화 이미지 등을 검색 단어로 입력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창에 검색되어 뜨는 민화 이미지들이 아주 무수히 많을 겁니다. 그 중에서 여러 개를 살펴보면서 내가 정말 마음에 드는 이미지, 내가 그림을 그릴 수 있을 것 같다, 실현 가능하다 하는 이미지를 컴퓨터를 사용한 친구들은 그림판으로 옮겨오고요. 핸드폰으로 검색을 한 친구들은 사진을 캡처해서 복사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그림 이미지를 저장을 합니다. 반드시 핸드폰으로 검색 한 친구들은 핸드폰에도 저장을 해 놓으세요. 왜냐하면 수업 시간에 다시 한번 활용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저장을 한 후에 밴드에 수업 댓글로, 비밀 댓글로 올려놓습니다. 그러면 등교 개학을 하고 나서 혹시라도 프린트물을 놓고 왔다든지 또는 핸드폰을 놓고 오더라도 댓글로 올려놓은 내 그림을 받아서 쓸 수가 있으니까 비밀 댓글로 꼭 올려보도록 합니다. 그리고 집에 조금 더 여유가 있어서 프린트기가 우리 집에는 설치되어 있다. 그런 친구들은 프린트도 한 장 합니다. 이때 프린트는요, 칼라 프린터가 아니어도 관계없습니다. 흑백이면 더 좋죠. 왜냐하면 소묘로 할 거기 때문에 칼라는 사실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서 사이즈는 A4의 2분의 1 사이즈로 프린트하면 유용하게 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 오늘 우리 그 제작 과정과 그리고 웹 검색을 통해서 그림을 찾아보는 설명을 했고요. 실제로 우리 친구들이 이제부터는 웹 검색을 통해서 내가 그리고자 하는 민화 이미지를 검색해서 비밀 댓글로 올려주기 바랍니다. 그리고 선생님이 캡처해 놓거나 URL을 걸어 놓은 이 민화에 관련된 내용들은 시간이 가능하다면은 꼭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합니다. 오늘도 수고했고요. 다음 시간에는 조금 더 민화 소묘를 제작할 때 어떻게 표현하는지에 대한 표현 방법에 대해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